건강검진을 받고 집으로 돌아오는 길, 이런 생각 한 번쯤 해보셨을 겁니다. 체중은 정상이라는데, 살찐 것도 아닌데, 왜 배만 이렇게 나오는 걸까? 거울을 보면 전체적으로는 말라 보이는데, 유독 배만 앞으로 나와 있습니다. 바지를 입을 때도 허리는 맞는데 배 부분만 불편합니다. 그래서 대부분 이렇게 넘깁니다. 나이 들면 다 그렇지. 조금 뱃살 있는 거지, 괜찮겠지. 그런데 이 배 안쪽에 숨어있는 지방, 내장지방은 겉모습과 달리 몸속에서 조용히 문제를 키우고 있을 수 있습니다. 오늘은 이 내장지방이 왜 위험한지, 왜 중장년 이후에는 특히 더 신경 써야 하는지 차근차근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우리는 보통 살이 쪘는지 안 쪘는지를 체중계 숫자로 판단합니다. 하지만 지방에는 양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바로 어디에 쌓이느냐입니다. 하나는 피부 바로 아래에 붙어있는 피하지방, 또 하나는 배 안쪽 장기 주변에 쌓이는 내장지방입니다. 피하지방은 손으로 만져지고 눈으로도 보입니다. 반면 내장지방은 겉으로 잘 드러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체중은 정상이지만 배만 볼록 나온 이른바 마른 비만 상태가 생기기 쉬운 것입니다. 문제는 이 내장지방이 단순히 남는 지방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내장지방은 몸속에서 여러 신호물질을 만들어내며 혈관, 혈당, 간, 면역 기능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내장지방이 늘어나면 몸속에서는 염증과 관련된 물질이 조금씩 분비될 수 있습니다. 이 물질들이 혈관벽을 자극하면 혈관은 점점 딱딱해지고 탄력이 떨어질 수 있습니다. 혈관이 딱딱해지면 혈액이 흐르는 길이 좁아지고 심장은 더 많은 힘을 써야 합니다. 이런 상태가 계속되면 혈압이 올라가기 쉬워지고 심장과 뇌로 가는 혈관에도 부담이 쌓일 수 있습니다. 그 결과 고혈압이나 심혈관 질환 위험이 함께 높아질 수 있습니다. 특히 오십 대 이후에는 혈관 자체의 탄력이 자연스럽게 감소하기 때문에 내장 지방의 영향이 더 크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내장 지방은 혈당 조절에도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우리 몸은 음식을 먹고 혈당이 올라가면 인슐린이라는 호르몬을 사용해 혈당을 조절합니다. 그런데 내장 지방이 늘어나면 이 인슐린이 제대로 작동하지 않는 상태, 즉 인슐린 저항성이 나타나기 쉬워집니다. 이렇게 되면 같은 음식을 먹어도 혈당이 더 쉽게 올라가고 내려가는 속도는 느려질 수 있습니다.
처음에는 공복 혈당이 조금씩 오르다가 나중에는 당화혈색소 수치까지 함께 올라갈 수 있습니다. 이런 변화가 오래 이어지면 제이형 당뇨병 위험이 높아질 수 있습니다. 중요한 점은 체중보다 내장 지방의 양이 혈당 문제와 더 밀접하게 연관돼 있다는 사실입니다. 내장 지방은 간과 아주 가까운 위치에 있습니다. 그래서 내장 지방이 많아지면 지방이 간으로 쉽게 이동할 수 있습니다. 이로 인해 술을 거의 마시지 않아도 지방간이 생길 수 있습니다. 이를 비알코올성 지방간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지방간이 생기면 간 수치가 올라가고 쉽게 피로해지거나 몸이 무겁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문제는 간에는 통증을 느끼는 신경이 거의 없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상당히 진행될 때까지 본인이 잘 모르는 경우도 많습니다. 이 때문에 내장지방 관리는 간 건강을 위해서도 매우 중요합니다. 내장지방은 가만히 쌓여있는 지방이 아니라 몸속에서 여러 염증 관련 물질을 계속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이로 인해 몸이 늘 가벼운 염증 상태에 놓일 수 있습니다. 이런 상태가 되면 아침에 일어나도 개운하지 않고 조금만 움직여도 쉽게 지치며 관절이나 근육이 자주 뻐근해질 수 있습니다. 또 면역 기능도 함께 약해질 수 있어 잔병치레가 늘어나는 경우도 있습니다. 특히 중장년 이후에는 회복 속도가 느려지기 때문에 이런 변화가 더 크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예전이랑 똑같이 먹는데요. 오히려 먹는 양은 줄었어요. 그런데도 배는 점점 나옵니다. 이유는 간단합니다. 나이가 들수록 근육량이 줄고 기초대사량이 떨어지기 때문입니다. 젊을 때와 같은 양을 먹어도 몸이 쓰고 남은 에너지가 지방으로 저장되기 쉬워집니다. 여기에 운동량 감소, 수면 부족, 스트레스가 더해지면 내장지방은 더 쉽게 늘어날 수 있습니다. 같은 양을 먹어도 내장지방이 더 쉽게 쌓일 수 있는 이유입니다. 내장지방의 가장 무서운 점은 뚜렷한 증상이 거의 없다는 것입니다. 아프지도 않고 체중도 크게 늘지 않아 문제를 느끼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아직은 괜찮겠지 하며 지나치기 쉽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고혈압, 당뇨병, 지방간, 심혈관 질환 같은 형태로 한꺼번에 나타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내장지방은 나중에 관리할 문제가 아니라 지금부터 관리해야 할 신호입니다. 내장지방은 단기간에 빼기 어렵습니다. 중요한 것은 무리하지 않고 계속할 수 있는 생활 습관입니다. 식사는 팔십 퍼센트 정도만 또는 배부르기 직전까지만 드시고 하루 이십에서 삼십 분 정도 가볍게 걷는 습관을 만들어 보세요. 잠은 가능한 한 규칙적으로, 술은 횟수와 양을 조금씩 줄이는 것만으로도 내장지방 관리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건 완벽하게가 아니라 계속하는 것입니다. 내장지방은 단순히 외모의 문제가 아닙니다. 혈관, 혈당, 간, 면역까지 몸 전체와 연결된 중요한 건강 신호입니다. 겉으로 마르다고 안심하지 말고, 체중이 정상이라고 지나치지 말고, 배가 나오기 시작했다면 몸속 상태를 한 번 더 돌아보는 것. 그것이 중장년 이후 건강을 지키는 가장 현실적인 방법일 수 있습니다. 영상 내용을 글로 보고 싶으시다면 아래 설명란을 클릭해 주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건강한 하루를 응원해 주세요. 더 많은 건강정보와 생활 속 관리 팁으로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일상을 내 몸의 비밀 노트가 늘 함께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